네, 지난 시간 12강 모의고사에 대한 이제 공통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술형 9번은 교과교육학에서 어용 오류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거였는데요. 이때 이제 妻子를 老婆로 고치는 부분에 있어서 妻子는 이제 대면 호칭이 아니라 이제 제3자에게 소개하는 호칭, 즉 卑称이기 때문에 面称을 老婆로 바꿔야 한다라고 하셔야 되는데 이 卑称, 面称과 같은 핵심 어구를 누락하신 채 그냥 이제 호칭이 잘못됐다라고만 하신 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辞让하고 谦辞 이걸 둘 다 적어주신 분은 점수를 드렸는데요. 단순히 辞让에 대해서만 쓰고 그 다음에 谦辞에 대해서 누락하신 분들은 부분 점수를 드렸어요. 그래서 辞让은 일단 상대방이 칭찬했을 때 뭐 哪里哪里 이런 식으로 그 칭찬에 대해서 겸양하는 표현을 해야 한다는 것이고 谦辞는 스스로에게 있어서 高手라든가 이런 표현 같은 것들을 쓰지 말고 뭐 그 绝活谈不上 이런 식으로 좀 낮추는 말을 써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맡겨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이 해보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스로에게 谦辞를 써야 한다라는 그런 그 부분이 좀 누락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부분 같은 경우에 그래서 谦辞를 사용이 잘못됐다라고만 하신 분도 이제 스스로에게는 谦辞를 써야 한다. 그러니까 谦辞의 사용 조건 자체가 누락되신 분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 10번 같은 경우에 이제 그는 대부분 다 잘 작성을 해주셨는데 奶奶 자체를 중첩사로 좀 고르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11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통된 문법 특징 오류로서 介词의 사용 그리고 그 사용 오류를 이제 고르는 거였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별다른 오류 없이 다 잘 작성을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서술형 12번에 수행반에서만 이제 출제를 했던 건데요. 이때 앞에 이제 在를 붙여서 이게 非微信引申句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좀 누락하신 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중부정의 근거 자체가 누락된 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是的의 to 문장 같은 경우 是的二 같은 경우에는 부정부사가 是的 사이에 온다라고 했지만 사실상 이거는 不是的의 형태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是的二의 부정 형식은 是的 사이에 부정문이 오는 거지만 双重否定 이중부정의 그 예외다. 그래서 이중부정의 경우에 不是不的 이 형태로 할 수 있다. 또 그 외에 是的 사이에 不能不解决를 넣어서 是不能不解决的 해도 되고 아니면 不是不能解决的 둘 다 의미는 상통하는 거죠. 자, 그리고 논술형 9번 같은 경우에 1의 근거 자체를 한화 자체를 更으로 고치는 건데 이거를 그냥 그 비교문에 比字句에는 정도부사를 쓸 수 없다라고만 하신 분은 更 같은 경우도 정도부사잖아요. 그래서 뭐 정도부사 很을 쓸 수 없다고 하던가 아니면 非比较性程度副词는 쓸 수 없다라고 하셔야지 되겠고요.
이번에는 이 수정 자체를 잘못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위에 제시된 예문에 따르면 그를 기준으로 해서 他说汉语가 没有我这么好라고 이제 고치셔야겠죠. 근데 이 주어 자체를 그대로 한 상태에서 고치시면 위에 있는 그 답안하고 내용이 달라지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를 禁止语言로 포인트를 잡으신 분이 있는데 어찌됐든 이거를 고치게 되면은 没有我가 되니까 这么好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禁止语言 근거는 쓰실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에 차량 보호를 쓸 수 없다 이 관점이 돼야 되는데 어떤 분은 정도를 나타내는 두 개의 표현을 이 相自己에서 쓰면서 정도를 나타내는 두 개의 표현을 쓸 수 없다라고 하셨는데 여기서의 그 정확한 근거는 一点을 쓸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떤 분은 一点을 像自己가 아니라 비교문을 쓸 수 없다고 했는데 比自己 같은 경우에는 쓸 수 있잖아요. 我比他高一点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근거가 좀 이제 오류가 나게 되고요. 그다음에 문학 부분에서 요거는 이제 또 연습생반만 했었는데 서술형 13번 같은 경우에서 이제 창작 경향에 대한 비교를 하라고 했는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뭐 연출, 실제 무대 공연 이런 것들을 중시했다라는 부분. 하지만 이거는 그냥 그 부분을 중시하지 않고 읽는 문학으로서만 이제 중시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누락이 있으신 분들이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14번에 삼돌출 원칙에 대해서는 正面人物 자체를 中心人物라고 하신 분들이 좀 있었어요. 예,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다 잘 작성을 해주셨습니다. 예, 이것으로 이제 공동 피드백 마치겠습니다.